불설 천지팔양신주경의 독성공법. 옛부터 천지팔양신주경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경문을 듣느니나 들은 사람이 곁에 있기만 하여도 이 사람은 팔부신장이 옹호하여 자기나 잡신이 건드지 못하며 모든 재앙도 소멸된다고 하셨으니 하물며 직접 이 경책을 읽고 정성을 다한다면 제석천왕도 이 사람을 돕는다고 하였다. 그러므로 이 경전은 집안에 병고가 있거나 혹은 이사를 새로 하였을 때, 집의 흙일이나 구조를 바꿀 때 동토가 소멸하고 또 아무리 흉가라 할지라도 이 경문을 세 번만 독송하면 오히려 만복이 들어오는 길성가로 변하며 또한 어떤 재앙이 닥치더라도 이 경문을 세 번만 외우면 재앙이 소멸되어 재복이 되고 영화를 누리게 된다. 천지팔양신주경 팔양경 당상장법사 의정공조역 문여시 아니시에 불이 제비야 달마 성녀악 택중하사 시방에 상수하고 사중이 위요하니 시에 무예보살이 제제중중하사 즉종자기하고 합창양불하고 이백불원하시되 세존이시여 처연부제종생이 최대상생하여 무실해라 상석부단오대 유식자수하고 무식자다 하며 염불자수하고 우신자다 하며 지계자수하고 파계자다 하며 정진자수하고 해태자다 하며 지혜자수하고 의치자다 하며 장수자수하고 단명자다 하며 선정자수하고 산란자다 하며 부귀자수하고 빈천자다 하며 온유자수하고 장장자다 하며 응성자수하고 금독자다 하며 영직자수하고 읍첨자다 하며 청진자수하고 탐탁자다 하며 보시자수하고 갈린자다 하며 신실자수하고 허망자다 하여 치사세속으로 천박하여 간법이 도도가며 무역이 번중하고 백성이 공고하여 소근한 득은 양루신사도견하여 해고시걸세 유언세존은 이제 사견중생하사 설기장견지법하사 영대고예하여면어 중국해하소서. 불언선제 선제나 불해보살이하여 대자비로 이제 사경중생하여 문어열의 정견지법어 불가사우 아니여 등은 제청하고 선사점지하라. 무당위여하여 분별해설 천지팔량지경하리라. 자경은 과거제불이 설하시고 미래제불이 당설하시며 현재제불이 금설하시니라. 부천지지간의 휘인이 최승최상하여 기여일체 만물하나니 인자는 정냐며 진야라 신무원망하여 신행정진이니 열정이 어불위진이라. 상행정진할세검영해인이니 시지하라 힘내공도하며 도예연신하나니 의도인하면 개성성도하리라. 부처무의 보살이여 일체중생에게 덕인신하여 불량수복하고 배진양이하여 조정정하고 뻗다 명령육종에 칭령고해하여 수정정제하나니 양문착용하고 심질불려가면 즉덕해탈 제진안하여 추로구예하며 선신이가 우하여 무지장애하고 임년익수하여 이무행묘하나니 실력거로 해교시복이거늘 하항유인이 진능서사하고 수지독송하며 역법수행가 기공곡은 불가증 불가량이며 무유변제하며 명정지 후에 병득성불하리라. 불고무의 보살마 살아시대 여교중생의 신사도경하여 즉비삼화외도와 임해방량과 조명백계와 제약계 신이 경례내란하여 여기행경하되 악종악두와 걸어 수기통구하여 무의유식이라도 선지식하여 위경차경사변하면 시제악기가 계실소멸하며 병육제유하여 신강역종하나니 독경공독으로 해교시보가 나니라. 약교중생이 더음욕하며 진해우치하며 간탁질주라도 약견착용하고 신경공양하여 즉독착용 삼편하며 우치등하기 연계제멸하여 자비사르 득불법번이니라. 부처무의 보살이여 약선남자 선여인이 흥유의법 호대선독착용 삼편하고 축장동토하며 안직갑대가 대남당북당과 동서소수와 주사계곡과 문호정주와 대예고장가 육충나노나면 인류월살가 장군태세와 흥범편미와 오토지신과 전령백호와 주자견무와 유각금미와 십이제신과 도의복룡과 일체계해매가 계실은장하여 원별타방하고 형소역멸하여 불가미해하며 심대진리하여 득복무량하리라. 선남자야 흥공제 후에 당사영안하고 옥태기 내고하며 복에길창하여 불구자득하여 약격원행 정근거나 사화능생하며 심등을 이하여 무능인기하며 백자춘선으로 부자자유하며 남충여정하여 정균재순하고 혼처화목하며 신의독진하고 서원성취하리라. 야교정생의 홀피영 광극에 하여 도적견마지라도 작독작용 사변하며 즉득에 따라리라. 야교 선남자 선여인이 수지독성하고 위타인하여 서사 천지팔량경자는 살리수월하다 불피분포하고 흑제사택이라도 호랑이 병적하여 불감박수하며 선신이 비호하여 성무상도하리라. 약부유에네 다망하기여 약구양설이라도 양등수지 독성 착용하며 육제사과하고 득사의무에 변하여 이상불도하며 약선남자 선여인 등이 부모유제하여 임종지일에 당타지옥하여 스무량고라도 기자적이 독성 착용 실변하면 부모중리지옥하고 이생천상하여 견불문법하고 무생인하여 이성벌도하리라. 불거무의 보살의 의시대 비바시불시에 유바세우바이하여 의심을 신사하고 경설불법하여 서사착용하여 수지독성 후대 수적적적하고 힐무서문하여 이정신거르 견맹보시오대 병등공양하고 등무르신으로 성벌이도하니 호월부강렬의 응정등각이라 검명은 대만이여 국가는 무변이라 단심민의 행보살도 대무소득법아니라. 부처무예보살이여 천지팔량경의 행연부재하면 제일제처처의 유팔보살과 의제범 천왕과 일체명령과 위요착용하고 향화공명하여 영불무예하시니라. 불거무예보살 마으아사라시대의 약선남자 선여인 등이 위제중생하여 강설착용하며 심달신상하여 득심심리하대 즉지신심 불심법신이라. 소인응지즉 지혜내 안상견 정정무진세가 대색즉시공이여 공격시색이라 수상행식도 역공하나니 즉시무색 신열애며 이상문 정정무진세 성즉시공이여 공적시성이라. 즉시명음성열애며 비상의 정정무진야가 대향즉시공이여 공적시향이라. 즉시양정열애며 세상류 정정무진미호대미 즉시공이여 공적심이라. 즉시법비열애며 신상강 정정무진초고대 척즉시공이여 공적시쪽이라. 즉시지성열애며 의상사상분별 정정무진법어대법 즉시공이여 공적시법이라. 즉시법명열애니라. 선남자야 자유분이 현년어대 행계구상 설기선어하여 선법 상전하여 즉성성도나 설기사하여 악법 선정하며 적타지역하나니 선남자야 선악지리를 부득불신가 선남자야 흰지신심이 실불 벗기며 역시 십이부대경군야오늘 무시래로 덕부진하여 벌써 넘어하나니 열애정경은 유시심견 성자지 선흥지업이제 성분범부의 선흥지 아니라. 선남자가 독성 작용하여 심해진리하면 즉지신심이 식불법기연하여 약침이 불성하며 불료자심이 식불법 근본하고 요량제지하여 다우학도하여 영친구예하여 불문불법명자리라. 이 시에 500천자가 제대중중하여 문불소설하고 득법안정하여 개대언니하며 즉발무등등한 역타라 삼막삼보리심하니라. 무해보살이 부백벌어나 시대 세전나 인지제 세예생사의중이나 생불대기라고 시지즉생하고 사불대기라고 시지즉사의언을 하인민장하여 중분양심길일하고 연시빈장후대빈장제후에 환유방해하며 민궁자다가며 물자불선했고 유원세조나 이제 사의견무지문중대가사 설계년하사 영득정견하고 제기전도하소서. 불언 선제선제라 선남자야 유실지 여실심능문 어정생어 생사지사와 빈장지법하고 여등제창하라 당리여설지의 지리와 대도지법하리라. 부천지광대창하며 일월광장명하며 신연선선미하여 신무유인이라. 선남자야 인왕보살이 십대자비하여 민념중생오대 개여작자하며 하의행주하여 장민부모대 순너속이라여 경민속법하여 유장역이라여 견학전하여 영지시절이연을 위험한표 성숙의 제지자와 지비파설지문이라. 의인은 의자신용하여 무불명기용하고서 우사사사로 합진하고 설시도기하여 망구사신하오 백악기하여 각처 앙자서고 의안하니 여신비는 반천시하고 역질이하여 백일월지 강명하고 상조암질하며 휘정도지강도하여 안심사경이라. 전도지심난이라. 선남자야 산시의 덕성 자경사변하면 아적이 생하고 심대진리하면 청명이지하고 복덕부적하며 이부종요하나니라. 산시의 덕성 자경사변하면 일부방해하고 득방무량하느냐. 선남자야 일일로 일이며 월월로 일이며 연년오년이며 실무간격이니 답반즉수 빈장하고 빈장지래.
독성차경 칠편하면 심대길리하여 획방무량하고 문영인지하고 윤년익수하여 명정지례 병득성성하리라. 선남자야 빈정지지에 망문동서남북하는 지천인지라 근기신을하기라. 즉덕차경 사편하고 변예수영하며 안치며 전하며 영무제장하고 가부잉응하여 심대길리하리라. 이시여 설전의 육경선처 사이설계연하사대영생 삼산일이며 비노시라 생사독성경하며 심득대길리니라. 월월 삼명월이여 연년대오년이라 독경책빈장하면 영암한 대창이니라. 이시의 정정칠만 칠참임문 불소설 신계의하여 실사의기정하며 득불법분하고 영달로하고 미발한 욕따라 삼목 버리심하리라. 무예보살이 부백불어나하되 세존하 일체반부가게 영그러 위치나대 삼문상무하고 후치길이라여 연진상진이나 상진지후에 부기로 자수하고 빈궁살리사 별자다 한일종 신사로 여하이울차별이니까 유언세존하 해결중이하소서. 불어나서대 선남자야 여등제청하라 장기여설하리라. 북천양지음하며 월르밀량하며 수마양하며 남양여음이니 천지기야하여 일체조목이 생은하고 1월이 겨운하여 48절이 명은하고 수화상성하여 일체의 만물 수근하고 남녀윤회하여 자손이 흥언하나니 계시천지상도여 자연지리며 세제지법이니라. 선남자야 후인은 무지하여 신기사사하며 법문만길하여 입을 수선하고 조정중하고 비라가 명정지후에 부덕인 신자는 여지가 업상토하고 다의지욕하여 자각의 주등자는 여대지톤이라. 선남자야 부덕인신하여 정신수선자는 여지가 업상토하고 신사주학업자는 여지에 여대지톤이라. 선남자야 역결한 진인된 망문수와 상극과 포대양학과 연명부동하고 유관농면서하여 즉지복덕다수하여 이공성하고 영지를 즉덕차경 삼편하여 이성내하면 찬해선선상잉하고 명명상성하여 무고인기하며 자성응성하며 정명이지하고 다지자예하며 형용상성하고 심대길리하여 이부중요하여 복덕구조하고 개사불도하리라. 시의 육팔보살이 승불이신하여 총지하며 상처인간하여 화강동진하고 파사입정하며 도사생첩발레야 대입을 자이하니 김영월 발따라 보살로 지나며 흔할인가 보살로 지나며 교목도 보살로 지나며 나라달 보살로 지나며 수미심 보살로 지나며 인저달 보살로 지나며 화른조 보살로 지나며 무영관 보살로 지나니라. 시에 팔보살이 900불어나사대 세전하 등이 어제백소대 수즉 다라니 신주하시오니 금설지하여 응어수지덕선 천지팔량경자 영무공법계하고 사일체 불선제말로 부덕심성독경복석해 하리니다. 즉가불전에 이설주하라거니 니가니 아비라 말레만다레 하거니 니가니 아비라 말레만다레 하거니 니가니 아비라 말레만다레 세존아 야겹을 선자가 용래내 법사을하나 문화설 자주하며 두파작 질분하여 여가리 수진이다. 이시에 무변신보살이 즉정자기하며 천백불어나사대 세존이시여 은하명이 천지팔량경이니까 유원세존은 의제청중하여 설계하사 영덕가고하여 석달신본하고 입불재견하여 영단후에 깨어소서. 불어나사대 선제선제라 선남자야 효당은 제청하라 허금이여하여 분별해설 천지팔량지경하리라. 천자는 양야여 지자는 음야며 팔자는 분별야여 양자는 명예야니 명예대상 무의지리하여 여능분별 팔식인연이 법무소속이니라. 운팔식의 위경하고 양명은 위위니 경미상투하여 이성경묘라 거울우병 팔량견이니라. 팔자는 18식이니 육근이 시육식이요 함장식가배야식이 심형팔식이니라. 명나분별 팔식근원이 공무소유하면 즉지양하는 시강명천이니라. 강명천중에 즉견이를 강명세존이요 양예는 시상문천이니 상문천중에 즉견무량성열애며 양비는 시불량천이니 불량천중에 즉견양정열애며 부설은 시법미천이니 법미천중에 즉견법비열애며 시는 시노사나천이니 노사나천중에 즉견청치노사나 우불가노사나 경상불가노사나 우강명불이며 의는 심무분별천이니 무분별천중에 즉견부덕열애 대강명불이며 신문 시법계청이니 법계천 중에 즉경 공흥열애며 함정식전에 연출하나 환경가 대반열반경이 명하래야 식전에 연출대지도령경가 유가령견이니라. 선남자야 불즉시법이여 법즉시불이니 암증일상하여 즉견대통지생열애니라. 불투착용시에 일체대지가 육종진동하고 강조천지하며 무유변제하고 후후탕탕하며 이무소명이라. 일체유명한 계시정남하고 일체지역은 경계소멸하며 일체제인은 구독이곤이라. 이 시에 대중지정에 88,000 보살이 일체성불하니 호우활공광열의 흥정등각이라. 법성은 이구요 국고는 무변이니 일체인민의 계행보살 육바람이 이러되 무유피자하며 증무쟁 삼매하여 채무소득하고 66,000 비구비구니와 우바에는 특대청취하여 이뿌리 바쁘나가 무소 전룡야차 건달바수라 거르라 긴나라 마후라가 힘민 등은 뜻법안장하여 행보달도하리리. 선남자야 약보요인이 득간등기제일가 급신입특기 시제장독착용 삼편하면 침대길리하여 선신이 가우하고 연연이 익수하여 복덕구조가 나니 선남자야 약독착용 일편하면 여덕일체 경일편이여 약사일권하면 여사일체 경인부라. 기공덕은 불가침 불가량이여 등어공하여 무유변제하여 성성도가 나니라. 부처무변신보살마살이여 약여중생의 불신정법하여 상생사견이라 가을문착용하고 즉생비방호대음비불서이라 하며 신은 현세에 득병남영하여 한창능열이 변체교류하며 성저지일 인기중지라 인지중질 자의가 명종지일에 즉타비무간지유가여 상마철하고 허버칠상 철장철자는 변제천열하여 용동강구에 공거리 난계하며 일일일야의 만사만생으로 수대고통하여 무유유식이니 방사경거로 획제여신이라. 불이죄인하여 이설계여나서대 신시자연세되어 우체자연조가리며 장래자연장이요 노죽자연로며 생래자연생이요 사적자연사우라 고장부득장이여 구단부득다은이니라. 고랑여자 하고 사정유여해라. 육장유의공인대 북정만만사하라. 천천만만세의 득도 전법능하니라. 불설차경이 하시니 대대종이 등미중유하여 신명의정에 환희용양하며 개견재상비상하고 입불지견하고 불지견하여 무인무하고 무지무견하여 부덕일법이 즉결반날하리라.